당나귀 몇 마리가 다가왔어요. 아까 몇, 아니, 몇몇의, 약간의 뜻 있었잖아요.
That
몇몇의,
come.
몇 마리의, 그거, <laughs> S로 시작하는 단어인데.
Came. Some.
Yeah, some 당나귀.
Some donkeys came.
Yes, correct. 오, 단미, 단미. 문장 첫 시작은 대문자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소문자 적었네. Here. Yes. 얘기하면서 적을게요.
Some
음. 와우. 우.
donkeys
음. 띄어쓰기도 잘하네, 우리 단미 이제. 와, 글씨도 예쁘고. Some donkeys.
came.
Good. 자, 문장이 끝나면 온점 찍어야 되고요. Came처럼 some도 끝에 이거 소리가 안 나서 여기, 여기 e가 와요. 또, very good. 우리 그리고 A 적을 때 단미 여기 두 번째 칸 가운데서 시작해서 위로 갔다가 동그라미 그려서 하나, 둘. 음, 이게 훨씬 더 예뻐요. 이 A보다. 오케이? 음.